안녕하세요, 장진호 법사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이제 오랜만에 또 띠별 영상 올리는데요. 뭐 간단하게 잠깐 말씀드리는 거니까 조언 삼으시고, 이번에 말씀드릴 띠는 용띠이신데 여자분들이세요. 용띠 여자분들, 음력으로는 시월 상달이고요. 양력으로는 십일월 달입니다. 우리 용띠 여자이신 분들, 어, 이달에 굉장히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고 축하할 일도 많이 생긴다. 그래서 몸이 바쁘다. 여기저기 참석해야 되고 찾아가야 되고 축하해야 되고 축하받아야 되고, 뭐 쉽게 말해서 직장에서 여자분들도 노력하신 만큼 보상받는 일들도 있고, 용띠 남자 용띠 여자이신 분들은 시월 상달, 어, 양력으로 십일월 달은 굉장히 좀 몸은 바쁘고 피곤하고 뭐 나가야 되는 돈들도 있지만 기분은 굉장히 좋고, 아, 뭐라 그럴까요? 동기부여가 되고 나를 이렇게 힘을 솟게 만드는 일들이 굉장히 많고 여기저기 좋은 소식들이 또 들려온다. 그래서 축하할 일도 많고 축하받을 일도 많다. 요렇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용띠 여자이신 분들은, 어, 이달에는 마음껏 즐기셔라. 남자분들한테도 똑같이 말씀드렸지만 용띠 여자이신 분들도 마음껏 즐기셔라. 대신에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것은, 용띠 여자이신 분들은 만약에 남자를 결혼하신 분 말고 결혼을 안 하시고, 어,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은 사람을 좀 신중하게 사귀시거나 아니면 궁합을 보고 가셔라. 궁합을 보고 넘어가셔라. 요 부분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아, 남자로 인해서의, 아, 탁한 기운만 잠깐 보이고 나머지들은 다 굉장히 좋으시니까요. 용띠 여자이신 분들은, 어, 음력으로 시월 상달, 양력으로는 십일월 달 마음껏 즐기시고, 어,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대신에 아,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은 남자의 부분에서는 사귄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꼭 궁합을 보고 넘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